안녕하세요. 저는 울랄라 김미숙입니다. 오늘은 메리 시콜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그녀는 영국과 자메이카 출신의 간호사였습니다. 그녀는 크림 전쟁 동안 군인들을 도왔습니다. 메리는 1805년에 자메이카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녀의 아버지는 군인이었고 어머니는 간호사였습니다. 메리는 어머니로부터 의학에 대해 배웠습니다. 메리는 전쟁에서 군인들을 돕고 싶었습니다. 그녀는 런던으로 갔지만 간호사 팀에 합류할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녀는 의료 물품을 가지고 혼자 전쟁터로 갔습니다. 그녀는 군인들을 위한 작은 호텔을 열었습니다. 그것은 군인들이 쉬고 먹고 도움을 받을 수 있는 단순한 장소였습니다. 메리는 또한 병들고 다친 군인들을 돕기 위해 전장으로 갔습니다. 군인들은 그녀를 사랑했고 그녀를 시콜 엄마라고 불렀습니다. 메리는 인종차별에 직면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그녀의 피부색 때문에 그녀를 존중하지 않았습니다. 1881년 그녀가 죽은 후 사람들은 그녀를 잊어버렸습니다. 그러나 1980년에 사람들은 그녀의 이야기를 다시 기억하기 시작했습니다. 2016년에 런던에 메리를 기리는 동상이 세워졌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